To all the people. So that anyone wanna have a soup? Yeah, I want it.
That's fine.
I never tried before.
Yeah, my
Wow.
예. 의미
혹시 라이터가 있나 혹시?
의미 깊다. 행복 찬스.
저 노래 불러야 돼요, 알았죠? 이쯤에서 한번
오.
하나 먼저.
ありがとね. 다 다시.
아니 어떻게 어떻게 맞춰 빨리 말해주세요.
아니 잠깐만. 정수는 바로 지금 청바지.
알았어.
어허 알았어.
시 뭐야 해?
자, 어, 말, 빨리 빨리 말해줘.
정수는
바로 지금.
청바지. 오호. 하나, 둘, 셋, 착한.
딱 주는 거 아니야? 서 있을 때 막 나 이렇게 주는 줄 알았어.
아,
이렇게. 어, 너 여, 너 여기 앉아. 하나 여기 보이게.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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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때?
좋아 좋아 좋아. 사 그럼 나는 사진을 준비하면 돼. 사진 찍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대하의 생일 축하합니다. 촛불 불어, 촛불 불어. Happy birthday.
이런, 이런 비싼 거다. Oh my god.
뭐야, 완전 찰떡이잖아. 어머, 너무 예쁘잖아. 아니, 진짜.
너무
아니, 진짜 잘 어울려.
여러분.
생일 축하해. 그냥 그냥 쓰라고 또 이제 우리가 또 우리가 세팅 앵글마다 세팅을 해놨지 뭐야.
아, 나는 여기 사진 찍자고 해서 나 둘이서 막 이러고.
프로 유튜버야. 하나, 둘. 캡처해서 쓰면 돼. 배부르지? 생일 축하합니다.
어, 너무
내가 제일 작아.
내 귀엽다.
내가 또 작은 애들 중에 크거든.
컬렉터야, 컬렉터.
알지? 베트남 고추가 제일 매운 거.
아, 찌똥고추.
아, 찍어줄까?
음.
이쁘게 보이네?
음. 저기로 가는 건가 봐. 우와, 벌레 떨어질 것 같아, 나무에서. 으아!
나무는 소리. 와 바람이 엄청.
어, 위에 수영장. 이게 potato랑 치즈랑 뭐 있다고 했던 건데, 김치전 같이 보이긴 한다.
음.
음. 라구 파스타 좋아.
맛있어 보인다.
이제 준비됐어. 덜어주세요. 저걸로 하라는 것 같은데, 어머.
상관없지 뭐.
그렇긴 해야지.
이거보다 이게 왜?
근데 이게 약간 뭔가 젤리 맛 나잖아.
식감이.
헉, 맛있겠다. 먹어보자.
음. 아 그래? 아 그렇네. 뭐 작은 놈이라고는 해도.
저분이, 분이 약간 착륙을 못 하셨나? 아니네. 애초에 저기 소리가 맞네.
어, 쟤가
제트 엔진인가?
제트는 아니야.
참 이 색깔이 예쁜데 담을 수가 없다, 태근아. 와, 좋은 생일 하루였다.
그랬으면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거 그냥 가로등 같이 보인다. 와, 달 진짜 크다. 어, 해적선 아, 딱 보여줘.
내가 찍을 내가 찍은 거 남겨줄게.
뭐 하지? 코스튬?
난 하츄핑.
<laughs> 있으면 대박이겠다.
왜냐면 하츄 여기
멋있다. I'm a Barbie girl. <laughs>
저 무빙 해주세요.
움직인다. <laughs> 귀여워요. 와. 이 보여줘.
맞아.
뭐 샀는지.
근데 봐야 가서 봐야 되는데 그래 가서 보자.
두 벌. 비싼 차도 있어. 호텔 아니야, 호텔? 우리 약간 놀러 온 관광객 느낌. 좋다.
다운타운 진짜 고양이를 위한.
귀여워. 냐옹이 어리둥절. 내가 이거 돈. 와, 미쳤다. 음료수구나. 헉, 언니 베란다 그냥 나가봐도 돼? 맨발로 가도 돼? 맨발로 가야지. 오, 오 무서워. 어떡해. 헉, 밴쿠버 와서 너무 높아. 헉, 대박이다. <laughs> 진짜 무서워. 잠시만. 오, 노을이 미쳤다.
어머어머, 야, 저 다운타운 view야 설마?
저게 다운타운이야?
저기 어디에 언니?
왼쪽으로 본 다운타운입니다. 네 맞아요. 저쪽 다 맨 다운타운.
야, 우리 동네네.
근데 너무 무서워. 우와, 존엄. 대존엄. 잘 먹겠습니다. 이건 우리가 진 게임이야 벌써.
귀여워.
지고 들어가는 거 기분이 썩.
진짜 졸기다.
야, 이거는 인정템이다.
진짜 귀엽다.
이거는 이거는 너의 그 야, 아니 이 마스크 사이에 보이는 이 치아 봐 만족스러워.
아 너무 귀여워.
<laughs> 잘 보여? 숨쉬기 편해? 저, 아 우리 너무 졌잖아.
어, 내 말이 내, 내 말했잖아.
봐봐. 아 나 저런 거 할래.
아, 그러네.
아 미치겠다.
이런 게 괜- 만 괜찮네.
아. 야 이거 퀄리티도 좋다. 오씨.
야, 이거 괜찮네.
아니 이게 데드풀을 저리 가라야.
진짜 어 귀여워.
어, 냄새나.
근데 냄새나 다 다 빨아야 되긴 한데.
오! 야, 더 간지나.
어 이게 더 반지야. 나야 이게 더 낫다.
간지나.
야, 이거다.
아영아 사진 찍어줄게.
귀여워.
찍었어. 야생의 라쿤.
나도 찍어야
응. 뭐 먹는다. 쳐다본다. 뚜루루루. 맛있겠다.
응, 고마워.
음, 까줄까?
어?
음.
몇 번 갔을 때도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나.
아니, 있잖아. 놀벤만 와도 이렇게 분위기랑 이게 달라지네.
어. 귀 좀 먹먹하지 않아?
아, 어, 그래서 계속 그거 하고 있어.
Equalizing?
응. 우와, 여기 진짜 멋있다. 와. 우와. 우와, 자전거 많이 타신다, 여기. 이게 약간 명소네. 오.
아, 자, 자전거 uphill 진짜 지옥이야.
여기 근데 내려가는 건 좀 재밌겠다.
그게 재밌긴 하지. 근데 위험하긴 하고.
구불구불.
우리 베어 스프레이 어딨어?
사람 많네. 태근이가 가방에 넣지 않았을까? 사자마자 아까 뒷문 열던데.
내가 그랬었어?
응.
알겠다.
접근성 좋게 해놔.
사람 많아서 쓸데 없을 듯.
어휴, 얼 몇 킬로를 들고 가는 거야?
나 락킹. 어, 등산.
신발.
등산했다.
아, 떨려.
왜?
긴장돼. 어, 근데 이거 안에 따뜻해서 좋다.
쿵다라락 쿵쿵.
설 발렸나?
응. 곤돌라. 우리의 만남은
언제까지 노래 부를 수 있나 봅시다.
여기까지만 부르고 아무 말도 안 하고. <laughs> 저 양귀비꽃인가?
어디?
저거 세 번째 그거 뿔이랑 What do you find?
저거 녹용 아니야?
그러네. Camping garbage fires wildlife.
가자.
오케이.
어, 저 사, 산행 저기부터 시작이네.
어머, 어, 왜 이렇게 높아?
아, 이거 있었으면 좋겠다. 그 촥 하는 거.
아, 나는 그 스틱을 사는 걸 까먹었다.
스틱을 왜 사? Black bear in area?
<laughs>
Caution.
어머, bear.
There's a currently frequent in this area for purposes camping.
무섭잖아. 어, 여기로 가, 저기로 가? 적 Mountain Trail.
위일 거야, 아마.
그렇겠지.
왼쪽이라고 믿고 싶겠지.
응, 내려가는 길인가?
어, 아니야. 이쪽.
치.
화내는 거 아니야? 이딴, 이딴 데 데려왔냐고 막?
여기, <laughs> 여기 물 내려오는 그것 아니야?
저기.
우리가
Grouse랑 비교 한번 해보자, 난이도로.
아, 제발 덜 힘들어라. 그땐 진짜.
그럴 수도 있어. Grouse가 더 intense 할 수도 있잖아.
근데 거기는 진짜.
총 운동량은 여기가 많을 것 같은데, 그 intensity는 Grouse Mountain이 더 심할 수도 있어. 짧은 시간 내에 더 많은 경사 올라가면.
근데 거기는 진짜 천국의 계단을 계속 타는 느낌이었고.
계단이 돼 있어? 아예 이런 게 아니라?
계속 이런 돌들이 계속 있어. 그냥, 그냥 저렇게.
아, 돌들.
<laughs> 잠깐만, 저렇게? 잠깐만, 뭔가 잘못됐다. <laughs> 저렇게?
Grouse 올라가는데 얼마나 걸렸어?
월, 두 시간?
두 시간?
아니, 그, 그때는 뭘 찍을 힘도 없었어.
곰탱아.
저기 저기 사람 많이 올라오고 있어. 오, bear도 보고.
음, 좀 힘드네.
그래, 괜찮아, 괜찮아.
아직까지는 등고선 따라서 이동하니까 고도가 일정한데 이제 등고선 가로지르면 어떻게 된다?
우와, 멋있다. 우와. 가보자.
올라가는 길이 있긴 한가 본데?
우와, 멋있다. 헉, 멋있잖아. 여기 도시도 보이고.
음.
클라이밍 해보실? 올라가봐, 내가 찍어줄게. <laughs> 구름. 와, 근데 여기 되게 시원하고 좋다.
음.
아까 캠핑하는 사람들은 어디 있던 거지?
아, 반대편 봉우리 있었어, 아예. 아예 반대.
와, 멋있다, view.
좀 멋있다.
저게 다운타운?
어, 다운타운.
맛있어.
응.
아, 힘들어.
아씨, 저기도 대박이었는데. 그치? 올라왔다.
올라오고 말았다.
아, 힘들어, 그치? 와, 구름이 피어오른다. 지친 우리. 집 고브. V. 예. 저쪽 가보고 가. 우와. 와우. 멋있다. 해냈다.